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드디어 우리는 베드로 전서에 들어가는데요. 베드로 전서를 잘 이해하려면 사실 이게 어떤 시대 상황 속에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전체 개관을 해야지만 사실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베드로 전서 개론 시간이에요. 근데 그 안에도 정말 많은 메시지가 있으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우선 저자는 베드로예요. 베드로 전서니까 당연히 저자가 베드로죠. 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였고 또 초대교회의 수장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였다면 베드로는 할례자의 사도라고 볼 수 있죠. 이 할례자는 유대인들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뭐 유대 땅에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환란으로 인해서 전 세계로 흩어졌어요. 그들을 우리가 디아스포라라고 얘기하는데 그 흩어져 있는 유대인 디아스포라도 돌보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을 돌보는 순회 사역도 했었어요. 자, 이 편지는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바벨론에서 쓰, 쓰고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자, 바벨론. 바벨론은 어딜까요? 이거는 당시 그리스도인들의 암호를 알아야 되는데요. 당시 로마를 그리스도인들이 바벨론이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또 바벨론은 종말론적 의미도 함축하고 있죠. 자, 두 번째는 수신자들인데요. 이 일 장 일 절에서 밝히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 즉 터키 지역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이곳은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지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그곳에 세워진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죠. 디아스포라는 예루살렘 밖에 사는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단어이기도 하지만요. 또 천국을 떠나 사는 모든 믿는 사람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단어이기도 해요. 특별히 이 흩어진 디아스포라들은 예루살렘에 일어났던 박해로 인해서 도망가면서 흩뿌려졌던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 안에서는 도망이 그냥 단순히 도망이 아니죠. 이들은 도망가면서도 복음을 전했고 그들의 도망지도는 복음지도가 되었어요. 대표적인 교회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을 파송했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예요. 세 번째는 기록 시기인데요. 에이디 육십삼 년 말이나 에이디 육십사 년 초에 기록되었다고 말해지고 있어요. 자, 에이디 육십사 년 하면 기억나는 사람이 있나요? 네, 맞아요. 네로 황제예요. 네로 황제는요, 기독교인에게 누명을 씌워서 철저하게 박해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그 발단이 됐던 거가 로마의 대화재예요. 그게 에이디 육십사 년 칠월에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이 편지는 그 전에 쓰여졌다고 볼 수 있죠. 왜냐면은 베드로는 박해 당하는 것에 대해서는 얘기하지만 순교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거든요. 자, 여기서 막간을 이용해서 로마 대화재를 조금 설명을 하자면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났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로마가 이제 골목이 뭐 옛날부터 있었던 도시니까 정말 뭐 어떻게 소방차가 있다고 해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도시였어요. 한마디로 미로였죠. 근데 불이 나니까 이게 걷잡을 수가 없이 눈 앞에서 그냥 도시가 불타는 걸 볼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게 민심이 흉흉해지니까 어떤 정치적인 희생양이 필요했던 거예요. 네로 황제는 그리스도인에게 이 누명을 씌워요. 그래서 성난 군중들은 이 그리스도인을 무차별하게 죽이기 시작하고 박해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그 화재는 사이코 기질이 강했던 네로가 평소에 늘 시상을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이제 쓰는데 너무 시상이 떠오르지 않자 일부러 불을 냈다는 설이 있죠. 자, 네 번째는 기록 목적인데요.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주면서 핍박 속에서도 그 가르침대로 살도록 권면하고 있어요. 여러분, 베드로 사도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어, 세 번의 부인이죠. 그러니까 그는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의 말투는 정말 따뜻하고 우리의 죄성을 공감하고 또 실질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큰 메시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베드로 사도는요, 지금 그 그리스도인답게 인내하며 살기 위해서는 그 영원한 영광을 바라봐야 된다고 권면하고 있어요. 그 영원한 영광과 비교된 지금 현재의 고난을 생각하면 너무 잠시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우리는 이거를 넉넉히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전체 큰 하나님 나라라는 그림 속에서 내가 어떤 기간을 살고 있으며 내 사명이 무엇이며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핍박의 의미를 해석할 때 우리는 삶의 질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때 그 시대의 성도들도 그렇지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그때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핍박은요, 좀 이유 없는, 특별히 뭐 네로 황제가 행했던 그 핍박은 정말 이유 없는 물벼락처럼 맞는 고난이었잖아요. 그렇지만 그 고난 앞에서도 그냥 속절없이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택한 고난이라는 생각으로 살라는 거죠. 사실 그 고난을 선택할 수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순간 나한테 핍박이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는 것은, 크리스찬으로 살겠다는 것은 목숨을 건 내가 선택한 고난이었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당하는 고난을 사는 사람하고 내가 선택한 고난을 견디며 사는 사람은 그 삶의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선택한 고난으로 우리의 고난을 해석할 줄 알고 주도적으로 그것을 견디고 인내하고 통과하는 지혜를 가져야 해요. 자, 다섯 번째는요, 내용인데요. 세상의 선생님들은 마인드 컨트롤을 하라고 하잖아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걸 계속 새기면 뭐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예요. 긍정적인 사고가 뭐 많은 것들을 좀 이겨낼 수는 있죠. 그렇지만 그거는 영원할 수는 없어요. 어떤 한계가 있어요. 베드로 사도가 얘기하는 것은 우리를 위해 고난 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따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근본적인 이유를 설명해 주죠. 더 나아가서 이 고난은 우리가 장차 받게 될 그 영원한 영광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진짜 아주 잠깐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또 지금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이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뿌리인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언급하면서 현재 그들의 유사성을 찾아내서 설명해요. 그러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도 고난을 받았고 지금 그들도 고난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동일하다는 거죠. 자, 구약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성을 보여야 했어요. 그것이 그들의 존재 이유였던 것처럼 교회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이 요구된다고 강조하고 있죠. 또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때나 지금이나 다 악하잖아요. 그러니까 악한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고난이 반드시 온대요. 그러니까 고난은 어떤 사람한테만 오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일부라는 것을 각인시켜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죠. 이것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베드로 사도는요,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신분이 나그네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갈 곳이 있잖아요. 준비된 영원한 본향이 있고 상속받을 영원한 유산이 있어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의 잠깐 사는 나그네, 그 신분에 합당하게 십자가를 지며 사는 인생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행을 갈 때 가장 잘 싸는 짐이 뭔가요? 네, 지금 들고 있는 그 짐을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잘 사는 짐, 짐이죠. 내가 영원히 그 여행에서 머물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도 뭐 좋은 게 있어서 산다고 해도 사는 게 다르잖아요. 딱 필요한 것만 사고 캐리할 수 있는 것만 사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 그렇게 가볍게 나그네처럼 여행자처럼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올 이천이십삼 년은 아주 힘든 한 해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어요. 이 어려운 시기는 크리스찬이라고 달라지지 않죠. 똑같은 어려운 시기를 통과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달라야 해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처럼 소망 없이 흑암 가운데서 아, 진짜 살기 어렵다, 진짜 어둡다, 이렇게 계속 절망의 노래에 잔, 장단을 맞추면 안 돼요. 우리도 똑같이 힘든 시기를 통과하고 있지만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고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빛은 어두운 곳을 밝게 하는 거고 소금은 맛이 없는 곳에 맛을 내는 역할을 해요. 부패하지 않는 역할을 해요. 그런 것 같이 이 어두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은 뭐지? 어, 저 사람한테는 뭔가 특별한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면 그때 짜잔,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세상이 궁금해하는 그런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고고싱 해요. 자, 내일은 이제 베드로 전서 본문에 들어갈게요.